음, 티비플은 망했지. <laughs> 이제 뭐하지? 유튜브 해야지. 한국인 찾습니다. 찐이다. 팬이에요. 알고리즘 타고 살아. 사 번은 개인주의야. 어? 이 노래 너무 슬프다. 어디 이상한 글 인터넷에서 긁어와야지. 난 너무 감성 넘치는 사람이야. 어? 튜브플이 뭐지? 튜브플. 어? 이거 완전 티비플 아니야? <laughs> 그래도 다시 꿀잼 구름 드립들 볼 수 있다니까 좋구네. 어? 영상 보려면 불법 공유 방지한다고 로그인해야 되네? 귀찮게 이거라고 그래. 어차피 어떻게든 유튜브를 다시 올릴 건데. <laughs> 로그인했으니까 어디 그렇게 로그인하라고 하더니만 사람들도 없고 구름 몇 개 쓴 게 인기 동영상이야? 그럼 내가 자막 아트를 만들어봐야지. 와, 세즈! 바비! 미안하다, 이거 보여주기로. 오랜만에 하니까 불탄다. <laughs> 이제 나도 뚱 유튜브에 들어가서 재밌는 영상 링크 복사하고 또 랭킹 가야지. 어? 왜 안 되는 거지? 업로드 금지 신청하면 안 올라간다고? 이런 기능 있어, 씨발. 이건 되네? 어차피 조회수 수익 같은 거 다 원영상으로 간다니까 난 잘못 없어. 이 영상 가지고 랭킹이나 가야지. <laughs> 역시 티비플이 뿔이라서 유카리 같은 씹덕 영상이 구름도 잘 달리고 조회수 아, 조회수는 이제 상관없지. <laughs> 그래도 내가 나인 걸 느낄 수 있는 곳이 생겨서 다행이지. 이제 이걸 유튜브에 올려야지. <laughs> 티비플 때처럼 구독자 챙기고 조회수 챙기고 적절한 튜브플이라 해야지. <laughs> 그리고 수익 창출 안 한다고 슬쩍 바로 돈 빨아먹어야지. 어? 저작권 신고? 모니터링? 어? 어? 아! 이게 뭐야! 이게 뭐야! 이게 뭐야! 티비플은 역수출이 안 돼! 이게 뭐야! 튜브플 같아! 개구려! 뭐야 이게!
야! 하지마! 뭐 씹덕 병신들 뭐가 좋다고 사이트 다시 만든 거 똑같은데 이번에 저작권 지킨다고 열심히 하는데 니가 그러면 어떡하냐! 티비플은 사이트도 운영진도 유저들도 문제였지만 튜브플은 이제 너네 같은 씹덕들이 더 문제야! 화면 가리지마! 쓰지마! 그리고 역수출하지마 이 개새끼야! 띠콩 스타콩 싸우 진짜! 왜 나만 못살게 구는 거지? 세상은 너무 야박한 곳이야. 나는 이제 지쳤어요. 땡풀 땡풀.
이거 설마 우리 저격하는 건가요? 씨발, 왜 아무것도 안 하는 우리 제비들을 욕하고 그러세요? 진짜 사과 영상 올리세요. 공로당 되기 싫으면.